자, 못 배우신 분들, 결석한 분들을 위해서 또 뚝딱뚝딱 해드릴게요. 자, 밑에서, 자, 앞에서부터 큰 높은 음으로 올라 시작되는 성취형의 노래입니다. 자, 당신은 이게 아니고 당신은 특별한 사람. 자, 시작.
당신은 특별한 사람.
당신은 내 인생의 등대였어. 자, 시작.
당신은 내 인생의 등대였어.
거친 세상 길이 되고. 자, 시작.
거친 세상 길이 되고
외로울 때 힘이 되고. 자, 시작.
외로울 때 힘이 되고
지금껏 나만 사랑한 사람. 자, 시작.
지금껏 나만 사랑한 사람.
자, 가봅니다. 처음부터까지. 자, 키를 조금 반음만 올릴게요. E 플랫 마이너, D 마이너 한 키를 올린 키. 너무 낮아도 노래가 재미가 없다 그랬죠. 자, 밑에서 끌어올려. 준비. One, two, three, four, 뿡. 당신은 특별한 사람. 당신은 내 인생의 등대였어. 자, 하나, 둘, 셋, 넷. 거친 세상 길이 되고 외로울 때 힘이 되고. 셋. 지금껏 나만 사랑한 사람. 자, 그 다음에 바람 불면 날아갈까. 자, 시작.
바람 불면 날아갈까?
비 오면 젖어서 울까. 자, 시작.
비 오면 젖어서 울까?
하나에서 열까지. 자, 시작.
하나에서 열까지
나를 챙겨준 사람. 자, 시작.
나를 챙겨준 사람.
자, 밑에서 끌어올려서 하늘이. 자, 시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자, 시작.
맺어준 사랑.
하늘이 내게 준 선물. 자, 시작.
하늘이 내게 준 선물.
행복이었어. 자, 시작.
행복이었어.
행복이었어. 누가 이러고 있지?
자, 행복이었어. 자, 행복이 똑같은 렐렐레 렐렐레 미파 이음이에요. 행복이었어. 자, 시작.
행복이었어.
행복이었어. 자, 시작.
행복이었어.
행운이었어. 자, 여기서 음을 깡총 올라가야 됩니다. 자, 시작.
행운이었어.
당신 같은 사람 최고 내 사랑. 자, 시작.
당신 같은 사람 최고의 사랑.
잘하셨어요. 크게 어렵지 않죠? 바람 불면 날아갈까, 비 오면 젖어서 울까, 하나에서 열까지 나를 챙겨준 사람. 셋. 하늘이 맺어준 사랑, 하늘이 내게 준 선물. 자, 하나 둘 셋 넷. 행복이었어, 행운이었어, 당신 같은 사람 최고 내 사랑. 잘하셨어요. 자, 보니까요, 여기 가운데 줄이 제일 음을 잘 맞추고 있어요. 일어서 여기 일 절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응. 혼자는 나오기가 떨리잖아. 그러니까 자, 가봅니다.